털게다.
자, 요거 7만 원인데 6만 원만 줘요.
다 자연산. 3만 원.
보고 없어요?
어, 걔네는 어떻게 먹나?
안녕하세요. 깔깔분 깔령입니다. 깔령. 오늘은 주문진항 풍물시장에 왔는데요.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보러 가보실까요? 숑!
들어오자마자 입구 쪽에 회 써는 데가 있네.
되게 괜찮아.
그러니까
어.
만 원입니다. 만 원. 이면수 만 원, 오징어도 만 원, 자반도 싸고.
오징어 네 마리인데 만 원이.
잡아요, 만 원이에요.
우와.
어, 털게다.
가세요. 15마리 3만 원.
털게다.
자, 요거 7만 원인데 6만 원만 줘요. 키로에 7만 원짜리입니다.
다 죽은 죽은 거야.
요거 아, 살았으면 한 마리가 7만 원이야. 여잖아요, 요거. 저 6만 원만 주세요. 키로에 7만 원.
죽은 지 얼마나 오래됐어요? 죽은 지?
금방 내놨어요. 할머니는 거짓말 안 해. 자, 자, 야도 살았어.
어?
그럼 이거 한 마리가 7, 6만 원, 7만 원이야. 두 마리가 6만 원이잖아. 이거 막 5천 원짜리 또 하나 주잖아. 자.
몇 명 먹을 거예요?
두 명이
그냥 뭐 좋아하는 거 있어요?
보고요.
보고 여기 있죠. 한 마리 2만 원. 1kg에 2만 원.
한 마리 2만 원이요?
네, 1kg 조금 넘을 것 같아요. 1kg 넘. 2만 원.
저희 저희 가면은 그 한 마리도 떠줘요?
네, 썰어줘요. 아니면 요거랑 뭐 섞어서 드실래요? 3만 원어치?
3만 원어치?
네. 요거랑 뭐 다른 거 좋아하는 거 없어요? 자연산 도다리 한 마리 드실래요? 맛있어요. 자연산 도다리. 얘도 맛있어요. 볼락. 성대도 맛있어요. 3만 원. 멍게진 서비스.
와.
다 자연산. 3만 원.
나 뭔지 안 먹어.
뭐 안 먹어? 아 털게가 다 있네. 저기만 있는 게 아니라.
어, 여기도 털게가 있어. 도루묵이 더 싸네. 5천 원이네.
뭐 보시려고요?
아,
털게 어떻게 해요?
철키를 7만 원이에요.
에?
키로에 7만 원이요?
키로 7만 원이야?
대게는요?
키를 5만 원, 5만 5천 원.
국산 대게 수입
국산 대게는 지금 없어요.
아,
아 수입 5만 원이요?
뭐,
국산 대게는 국산 대게 있긴 있는데 양이 별로 안 들었네.
그러니까 러시아 대게가 5만 원, 5만 5천 원이란 얘기예요?
그 국산 대게 키로에 얼마예요? 키로에 4만 원이요.
키로 3.
그 정도는 키로 4만 원.
아, 어차피 여기는 금액이 다 똑같은 것 같아.
어.
어디 가나.
네, 시장 상인들끼리 정해놓고 같이 파는 거예요.
아,
그리고 유통 받는데도 다 똑같아요.
그 오, 아, 5만원짜리랑 5만 5천원짜리 대게 뭐가 다른 거예요?
다리?
다리 개수 차이예요.
아, 아 절지예요? 5만원짜리는?
네, 한 두 개, 우선 세 개 이렇게 였고요.
두 개.
뭐, 5만 5천짜리는 한 개 정도. 다 있거나 한 개 정도.
한 개. 저, 방어는 저 몇 킬로나 나가요?
많이 나가면 6kg, 5kg에서 6kg 사이 보시면 돼요. 사이즈는 커 보이는데 살이가 살이 그닥 좋지는 않아서 크기에 비해서 무게가 많이 나가진 않아요.
와. 아.
어. 이런 게 원래 살이 좋으면 이게 못해도 한 7kg 정도 나가야 되는데
어, 자, 자, 자연산 우럭이에요?
아니 양식우럭이에요.
아, 양식? 아, 자연산 우럭 맛있는데.
네.
이, 저 생선 뭐예요? 저거?
장갱이란 고기요. 장갱이.
아.
음. 전복치 들어보셨어요?
네.
예, 예.
전복치랑 과가 같아요. 장갱이랑 과에 전복치, 미역치, 베도라치, 게도라치, 장치.
음.
아,
장갱이랑 과에 다 들어가는 고기들이에요. 그 장갱이랑 과에 장갱이랑 고기고 3월 정도까지밖에 안 나와요. 찬물에밖에 안 나와요. 음.
음.
몰라서 못 드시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내 눈에 안 봤으니까. 예, 몰라서 못 드시는 거.
네. 처음 봤어요.
예.
저, 저런 거는 키로에 얼마씩 하는 애들이?
키로로 하시면은, 키로에는 하시면 3만 원?
3만원.
예. 지금 그걸 좀 저렴하게 드실 때죠. 음.
음.
전복치는 이름값이 너무 세고.
네.
예. 제가 팔지만도 가끔 파는데 전복감, 전복치 이름값이 너무 세.
전복치. 킹크랩 어떻게 해요?
다른 거 있네. 다른 거.
10만원.
예, 2.5kg요.
2, 2, 2.5kg.
살아있는 거는 6만 5천 7만 원.
살아있는 거 6만 5천원, 7만원. 대게는 어, 어떻게 해요?
5만 원.
걸어갖고 4만, 쩌리하고 가게, 도다리도 걸어갖고 4만.
오.
얘는 참도 밀치, 강어, 도다리, 오징어, 멍게 그래갖고 4만.
이건 뭔데요?
얘는 밀치인데 해가 맛있어. 여기 빼고 내가 우럭을 넣어줄게요. 여기 싫으면은 자, 우럭 넣어줄게. 열어갖고 4만 원 줘. 열어갖고 4만 원.
음, 한번.
어? 요거는 4만 원.
복어는 커?
내 볼락도 한 마리 더 줄게. 열어갖고 4만 원 줘요. 열어갖고 4만 원.
와, 진짜.
복어는 키로 2만 원.
아, 그래요?
응. 복어는 키로 2만 원.
사갈까? 그거? 한 마리?
복어 하나 살래?
복어는 한 마리 먹어도 큰 게 나요.
큰 거야?
예, 한 마리 먹어도 얘가 나, 얘가 내가 잡아볼게요.
얘 뭔 복이에요?
밀복, 양식이 안 돼. 키로 800인데 1kg 500 3만 원.
아, 그래요? 3만 원?
여기 3만 원. 복어는 한 마리 먹어도 큰 게 나요.
3만원. 여기 다른 거 서- 서비스 안 해줘요?
어, 볼락이 맛있어, 언니야. 요래갖고 3만 원 더.
아니, 멍게는 안 주셔도 돼요.
그러니까 요래갖고 3만 원 더. 요래갖고 3만 원. 어?
오징어.
오징어는 지금 두 마리가 만 원이. 요래갖고 3만 원. 어, 내가 요 도다리 한 마리 더 줄게요. 요래갖고 3만 원 더. 요래갖고, 응,
이거 3만 원?
어, 살까?
예.
응. 이
3만 원 주세요.
복어가 1.7이었어. 3만원.
이거 어디서 떠야 돼요?
일로 와요. 그 해 뜨는 손질비
어, 되나?
계좌이체를 해주면 돼. 요거 갖다.
뭐, 구경.
볼락 죽었어.
볼락 죽어버렸네? 머리 가져가도 먹을 수 있어요?
매운탕, 저, 탕 끓여 먹으려면 가져가시죠.
아, 그래요? 독, 독 없어요?
어?
독 없어요?
어, 회는 어떻게 먹나?
아, 그래요? 머리 가져갈까?
아니, 아니요.
안 가져가요.
이거 일곱이라고 했나?
이거 밀고기. 자연산.
어, 맞아, 잘 사냐. 5천 원입니다.
네. 계좌이체 돼요?
여기
아니, 눌러야 돼.